안녕 여러분, 오늘은 요즘에 날씨가 계속 더워지면서 컬러감이 있는 게 좀 끌린다 그랬잖아요. 저도 모르게 장바구니에 색감이 예쁘거나 컬러감이 예쁜 것들이 막 많더라고요. 손도 바꿨어. 이번엔 핑크. 어쨌든 컬러감이 좋은 제품들 제가 모았던 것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나 왜 이렇게 옛날에 엄마들이 화려하고 컬러감이 있는 것들을 사는지 몰랐는데 요즘 이해가 되네. 뭔가 막 밝은 걸 하면 얼굴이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다고 해야 되나? 사실 이제 곧 우리 모닝이의 생일이 돌아와요. 벌써 세 돌이 됐답니다. <laughs> 언제 이렇게 키웠나 몰라. 그래서 모닝이의 세 돌을 맞이해서 제가 저에게 선물을 하나 했어요. <laughs> 원래 엄마한테 선물을 하는 거니까 너무 갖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제 돈으로 구매를 했어요. 명품 구찌. 짠. 굳이 내가 가서 내 걸 사는데 이렇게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영롱하다. 이 리본 풀이 너무 아깝다. 뭐가 이렇게 많이 돼 있네. 이렇게 생긴 반지를 샀어요. 이거 사이즈가 진짜 구하기 어려워가지고 이걸 저도 유튜브랑 인스타 막 보다가 제가 액세서리를 좋아하잖아요. 누가 또 이걸 끼고 있는 거 봤는데 너무 예쁜 거지. 제가 그 구찌 러브링이 있는데 여기 네 번째 반지가 사이즈가 13호거든요. 여기는 한 15, 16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이즈를 막 검색해봤는데 없는 거예요, 매장에. 이게 지금 제품을 구할 수가 없어서 잠실점에 15호가 딱 남아 있어가지고 한번 가서 차보려고 하다가 사이즈가 잘 맞아가지고 약간 두께감이 있는 반지야. 구찌 로고가 이렇게 있고 약간 청록색? 이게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이쁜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껴볼까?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이제 부은 걸 감안해서 15호를 샀는데 잘 산 것 같아. 16호 샀으면 컸을 것 같아. 여기 중지도 잘 맞고 검지도 잘 맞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3년 동안 모닝이 잘 키웠으니까 괜찮잖아요. 저는 원래 실버 반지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실버 반지 여러 개 막 끼워도 이 청록색 포인트 하나 딱. 정가가 38만 원이에요. 사이즈가 진짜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알아보고 검색해보고 나서 가시는 걸 추천해요. 요즘에 제가 또 미니백에 빠져있잖아요. 아우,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인스타에 자꾸 광고, 알고리즘이 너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자꾸 제 눈에 뜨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러블리한 백이죠. 얘가 알록달록하진 않지만 굉장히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귀여운, 보면 깃털이에요. 여기는 또 에나멜이에요. 화이트 에나멜. 지루하지 않고 좀 재밌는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 얘는 이 정도 사이즈예요. 이런 모양? 진짜 볼수록 너무 포인트가 되는. 지금 여기도 너무 귀엽다. 이 안에도 라벨을 이렇게 포인트 되게 돼 있어서 뭐 웬만한 건 다 들어가요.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숄더는 조금 짧아요. 그래서 토트백으로 이렇게 딱 걸칠 수 있는? 저는 그냥 청바지에 흰 티 입고 이거 매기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되게 포인트 되고 이런 귀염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가격도 6만 원대. 짠! 에코백 같은 미니백? 요거랑 같은 회사 거거든요. 너무 다 귀엽죠? 이거는 진짜로 약간 레몬 컬러? 이게 스몰 사이즈고 한 치수 큰 게 더 있는데 걔는 좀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고 소매통이 크지가 않아요. 숄더로 매면 살짝 딱 맞는? 저는 그냥 이렇게 잘 들고 다니거든요. 장바구니처럼. 미니백을 원래 쓰시던 분들이라면 전혀 작다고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원단이 이 원단 하나가 아니라 이 안감 원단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작은데 약간 튼튼한 가방이에요, 진짜. 모양이 이 모양 잘 유지가 돼요, 생각보다. 딱 귀엽게 매기 좋은, 이렇게 위에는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박음질 되어 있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게끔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이 가방도 한번 매볼까? 이렇게 모양이 딱 맞아요. 이게 숄더로 해도 이상하진 않아요. 이 폭이 좁아가지고 불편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숄더로도 딱 들어가고 아니면 토트로. 사이즈가 엄청 작지는 않아요. 운동복이랑 이런 거 다 넣어지거든요. 제 몸에도 이 정도 사이즈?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가방. 하다 보니까 자꾸 가방 특집이 되는데 짠! <laughs> 요거는 셀로판이라는 그 윤승아 님이 브랜드를 냈더라고요. 거기서 나온 가방이에요. 여기에 꽃무늬예요. 블랙에 꽃무늬고 보면 이게 블루. 그리고 얘는 그냥 토트백? 숄더도 되긴 하는데 좀 짧아요. 그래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색감이 진짜 너무 귀엽죠. 진짜 포인트로 딱 매기 좋은, 이렇게 딱 길이는 한 이 정도. 컬러감이나 포인트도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진짜 되게 윤승아 님이랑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대부분 흰 옷이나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가방이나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걸로 포인트를 좀 많이 주고 싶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가방 끝난 줄 알았지? 하나 더 나와요. 얘는 바다 건너왔어요. 이 친구도 또 컬러감이 예뻐가지고 우리 전우가 이 가방을 보고 가방 특집 때 소개하려고 산 거냐. 근데 이미 촬영 끝난 뒤였거든요. <laughs> 그냥 사고 싶어서 샀다. 짠. 오, 이번엔 또 다 노랑이야. 왜 이래. 팔로마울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약간 에나멜 느낌이 나는 좀 반딱반딱 거리거든요. 보여요?
이런 식으로 가죽 질감이 좀 느껴지는 완전 숄더백이고 이것도 미니 사이즈인데 얘보다 더 작은 것도 있는데 그건 너무 작아가지고 지갑이나 뭐 저는 촬영하니까 카메라도 넣을 수 있고 생각보다 웬만한 건 들어가요. 엄청 크진 않아도 앞뒤 모양은 똑같고 포켓 이런 것도 없어요. 팔로마울이라는 브랜드 로고가 딱 찍혀져 있고 얘가 컬러가 엄청 많았어요. 약간 그린 컬러도 있고 블랙 화이트 기본으로 있고 대여섯 가지 됐던 것 같은데 근데 화이트랑 블랙이 또 제가 있잖아요, 가방이. 그래가지고 이 컬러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 폭이 생각보다 여유 있어요. 겨울에 막 두꺼운 옷을 입어도 그렇게 이 가방 때문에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짠! 짜자잔! <laughs> 너무 상큼 상큼 상큼하죠? 되게 가볍거든요. 요즘에 이 가방을 되게 자주 하게 돼요. 그 모양도 되게 무난해가지고 진짜 이것도 데일리백으로 아주 탁월하더라고요. 많이 매는 가방이 많네. 맨날 나가야 될 것 같아. 해외 배송이어가지고 2주? 2주 정도 걸린 것 같긴 한데 뭐 그 정도면 뭐. 아 진짜 날씨가 좀 약간 후덥지근하다. 장마가 올 것 같아. 제가 또 티를 하나 몇 개 샀어요. <laughs> 하나가 아니고 너무 컬러가 귀여워가지고. 그건 바로 가니. 제가 가니 티 원래 여기 옐로우 컬러가 있잖아요. 이번에 약간 크레용 컨셉에 이게 나온 거예요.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이게 그 해외 직구니까 다 정품이라고 생각하고 샀던 거예요. 왜 이렇게 싸지? 그럼 샀는데 가품이 온 거예요, 처음에. 한번 빨래를 했더니만 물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걔를 잠옷으로 <laughs> 입고 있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 먹고 정품으로 샀습니다. 짠! 확실히 정품은 컬러감이 달라요. 이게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았거든요, 컬러가. 굉장히 선명하죠. 저는 약간 루즈하게 입으려고 이번엔 스몰을 샀는데 생각보다 더 컸으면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X small이랑 아주 조금 차이가 날 뿐이고 미디움을 살 걸 그랬나? 이런 컬러 조합 봐봐요. 핑크에 옐로우에 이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 신랑이 왜 똑같은 걸 두 개 사냐고. 그래서 가품을 샀는데 이번엔 진품을 샀다. 기본 원래 옐로우 티도 매력이 있는데 얘는 진짜 약간 많이 이쁜 것 같아. 제가 이런 컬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뻐. 택도 아직 안 뗐어요. 택도 이거 소개하고 입으려고. 얘네들 뭐 라벨도 이렇게 귀여워. 얘도 해외 직구로 샀고 얘는 제품이 좀 빨리 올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받았어요. 입고 빨리 놀러 가고 싶어. 이 정도의 길이감이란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죠. 상큼해. 색감은 너무 예쁘다. 이렇게 그냥 반바지에 편하게 입으려고 산 거여가지고 이 소매 길이도 길어요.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런 느낌. 전 저번에 샀던 자라 반바지랑 같이 이번 여름에 정말 뽕빼게 입을 거예요.
이거 이렇게 넣어서 반바지에 그냥 이렇게 대충 넣입해도 이뻐요. 이렇게. 아까 그 가방 매줘도 너무 상큼하죠. 그냥 이렇게 그냥 커피숍 가도 되고 편한 룩으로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뭔가 밝다. 에너지가 밝아. 더워지니까 뭔가 막 셔츠도 청바지도 다 너무 귀찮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막 티에다가 반바지만 찾게 돼가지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짠! 완전 핑크핑크한 네이비 카운티라는 브랜드고 박스티예요. 박스티. 루즈한 티인데 여기에서 제가 그 초록 색깔 반바지 샀었거든요. 근데 거기 옷 재질이 전 좋고 핏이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이 핑크 티셔츠도 품절이었다가 다시 재입고 돼가지고 산 거거든요. 입었을 때 그냥 편하고 딱 핑크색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정말 딱 핑크색이에요. 제 손은 약간 연핑크잖아요. 보면. 그리고 이 폰트들은 블루로 되어 있어요. 블루. 크죠? 사이즈가 되게 루즈해요. 저 지금 흰 바지 입고 있잖아요. 이렇게 흰 바지 그냥 입으려고 산 거예요. 편하게. 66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흰색이랑 핑크랑 두 가지 컬러인데 전 핑크로. 되게 크죠? 루즈해요. one size 제품이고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뭐 시원하죠. 그리고 되게 루즈한데 이게 부해 보이지 않고 뭔가 툭 떨어져가지고 펑퍼짐해 보이지 않아요. 예쁘네. 전 진주 목걸이 자주 하니까 진주 목걸이 해도 예쁘고. 이거 뭐 어디 해변가 가야겠네. 예쁘네, 예뻐. 여기가 옷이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벌써 마지막이야? 산 게 별로 없네. 짠! 이거는 우리 전우랑 돌아다니다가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핑크 나이키 긴팔 바지가 있거든요. 지나가다 보니까 반바지가 나왔네. 스타필드에서 산 것 같은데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엄청 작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돼요. 이게 진짜 딱 연핑크다. 연핑크에 이렇게 나이키 로고 있고 길이는 한 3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 정도 돼요. 이쁘네, 이쁘네. 큰 티에다 입으면 이 정도 나오는 길이어가지고 좀 덜 부담스럽죠. 이 정도의 길이가 이게 허리나 이런 데는 좀 여유 있게 나왔고 스트링으로 이걸 조절하면 될 것 같거든요. 스트링 끝도 되게 귀엽네. 핑크도 이런 톤 다운된 핑크는 되게 예쁘단 말이지. 짠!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구나. 이 액세서리. 이름이 요거 이렇게 진주로 되어 있는데 요 사이사이가 이렇게 컬러가 되어 있어요. 컬러. 보여요? 이렇게 생겼고 길이가 길지는 않고 이런 느낌? 굉장히 알록달록해요. 되게 튈 줄 알았는데 그렇게 튀진 않아요. 일반 진주는 조금 약간 시크하잖아요. 여성스럽고. 근데 얘는 되게 귀여운 느낌의 진주. 약간 기본 티셔츠나 아니면은 뭐 셔츠 안에도 이렇게 해도 이쁘고 레이어드 하기에도 괜찮고, 제가 확실히 컬러를 좋아하는 게 되게 많아지긴 했어요. 저번에 캠핑 갔다 왔거든요. 그 모닝이랑 처음으로 노지 캠핑장을 갔다 왔어요. 너무 재밌더라고. 진짜 뜨거워가지고 우리 개 두 마리는 발바닥이 다 데이고 오자마자 병원에서 가가지고 욕먹고 일주일 동안 산책 못하고 그리고 모닝이도 다 타고 저도 완전 탄 거예요. 근데 타니까 이런 컬러감 있는 게 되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네일이라든지 액세서리 같은 게. 아, 왜 여름에 태닝을 하는지 너무 이해가 되더라고. 되게 예쁘고 세련돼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 여름 캠핑은 되게 덥고 힘들다 그러고 벌레도 많이 꼬인다 그래서 제가 요새 전우랑 캠핑에 빠져서 캠핑을 되게 가고 싶다 막 이렇게 준비물만 엄청 <laughs> 열심히 알아보고 있거든요. 한 가을쯤은 좀 제대로 다니지 않을까? 모닝이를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강아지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열심히 좀 다녀보려고. 어쨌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은 너무 제가 좋아하는 것들, 너무 기분 좋게 샀던 것들을 또 소개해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안녕. 근데 나 뭐 하지 이제? 보고 싶은 거 뭔가 만들어줬으면 하는 거 있으면 댓글 좀 남겨줘봐요. 참고할게요.